안녕하세요. 씨읽남의 킹입니다. 오늘은 전관방송 시스템, 그러니까 PA 시스템에서 앰프 용량을 얼마나 여유있게 잡아야 하는지 기술 기준과 실무 적용, 사례 중심으로 설명드릴게요. 기본 산정 공식은 앰프 용량 산정은 단순히 스피커 출력만 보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세 가지를 더합니다. 첫 번째, 스피커 총 부하. 자, 두 번째, 라인 손실로 배선 길이에 따른 전력 손실을 의미합니다. 세 번째, 예비 여유율로 추후 증설이나 과부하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실무에서는 얼마나 용량을 잡아야 할까요? 실제 설계에서는 대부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여유율을 적용합니다. 제조사들, 인터엠, 토아, 보시 등의 회사에서도 최소 이십 퍼센트의 여유 용량 확보하라고 명시하고 있어요. TTA 표준에도 시스템 확장성과 안정성을 위해 여유 확보가 필요하다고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피커 총합이 오백 와트라면 앰프는 육백에서 육백오십 와트급으로 잡는 게 일반적입니다. 법적 기준은 있을까요? 정보통신공사업법이나 방송통신설비 기술 기준에는 여유율 수치가 명시된 조항은 없습니다. 하지만 기술사나 감리자 검토 시엔 거의 필수 수준으로 적용되고 있습니다. 추가로 이런 것도 챙기셔야 합니다. 백 미터 이상 케이블 구간이면은 오에서 십 퍼센트 손실 추가해야 하며 스피커 증설 고려 시 최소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여유 확보 필수입니다. 랙 공간도 여유롭게 증설 대비해 이류에서 이유는 비워두세요. 병렬 앰프 구성 시엔 전체 출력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만 활용하세요. 주의사항으로는 앰프는 정격을 넘기면 왜곡, 발열, 고장 위험합니다. 여유율은 overdrive 용도가 아니라 안정성 확보 용도입니다. 최종 정리를 해보면 앰프 여유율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적용 기준은 제조사 가이드와 TTA 표준을 보면 됩니다. 법적 명시는 현재 없습니다. 참고로 설계 도서에는 꼭 여유율 적용 근거를 넣으세요. 왜 이 앰프 설계했냐는 질문을 미리 막는 지혜입니다. 오늘도 실무자 감각 키우는 씨읽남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